Aló, aló, hola, ¿cómo estás? Hola, ¿qué tal? ¿Cómo estás? Estoy yendo a mi casa. En, estoy en carro. Voy a dormir eh, cuando llegue a mi casa, pues no, ahorita no. Mm, ajá. ¿Qué tal fue tu día? Korean, please. Um, uh, uh, estoy uh, en, en, estoy en uh, carro. O sea, yendo a mi, a mi casa. ¿Ok? ¿Entendiste? 아, 어, 한국말, 어, 오케이. 국제전화 돈 많이 든다고. Estoy en Corea del Sur, obvio. <laughs> 한국말 할 줄 아냐고. 아, 예. 한국말 할 줄 알아요. 한국말 안 하면 살찜? 어. 한국말 유창하시다. <laughs> 아, 그치. 페루 사람 치고는 한국말이 유창하긴 하지. 음, 지하철이냐고. 차, 차에, 차라고. 아, 맞다. 스페인어로 말했지. 차라고. 방금 말한 걸. 어. 국적이 어떻게 되냐고요? 저, 저 페루, 페루 사람입니다. 한국어 짱 잘한다. 감사합니다. 한국어 할만하냐고? 한국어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많이 적응돼서 잘 하고 있어요.
한국 요청하신데 한국 온 지 얼마나 되었어요? 제가 스무 살 때, 아, 열아홉 살 때 한국 왔으니까 지금 한 칠 년, 육 년, 칠 년 됐네요. 예. 저보다 한국어 잘하세요. 독학하셨어요. 독학했어요. 맞아요. 음. 완전 한국 사람 같다. 그렇게 보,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음. 한국에서 가보고 싶은 곳 있냐고 하시는데 한국에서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이제 어, 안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요. 네. 한국 음식 뭐 좋아하시냐고. 아, 저는 삼겹살 좋아해요. 삼겹살 좋아하고. 아. 루시 신광일님이랑 목소리가 똑같다고요? 아, 그 얘기 많이 들었는데 그 좀 더 주의 깊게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본어 할 줄 아시냐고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이게 처음이에요. 이게 할 수 있는 거 다예요. 에이, 그래도 루시 신광일군이 더 잘생겼을걸요? 그죠? 그 친구는 연예인이잖아요. <laughs> 예. 거제도 가봤냐고요? 거제도 가봤어요. 거제도 가서 포로수용소 갔다 왔어요. 거기 거제도에서 제일 유명한 데가 그거거든요. <laughs> 중국어 할 줄 아시냐고요? 따자하오. 예, 할 줄 알죠. 거제도 어제도 갔다 왔어. 어, 외국 연예인이랑 버블하는 거 이런 느낌이구나. 아, 처음, 처음 외국인이랑 버블 해봐요. 아, 다섯 개 국어 가능자라고요, 저거? 저, 뭐, 저 굉장히 좀 하, 하는 편이죠. 음. 스페인어 가르쳐 달라고요? 스페인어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올라, 깨딸, 꼬마에스타스 뭐 이런 것만 알면은 다들 할 수 있어. 스페인어 배우고 싶은데 님한테 배워도 되나요? 저는 근데 스페인어를 가르칠 수 있는 자격증 같은 게 없어서 안 돼요. 예, 이름 다니 맞죠? 네, 맞아요. 저 다니입니다. 예. 직업이 뭐냐고요? 직업은 놀고 싶은 백수 뽀로로예요. <laughs> 헛소리 그만하고 끌게요, 여러분들. <laughs> 갈게요. 안녕. 올 때 외로나.